우리 몸속 비밀을 파헤치는 특별한 탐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은 우리 몸이라는 이 놀라운 우주를 탐험하는 탐험가가 되는 거예요.
네, 오늘의 미션은 바로 건강 비법을 찾아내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려면 먼저 우리 몸의 시스템 지도, 이걸 이해해야겠죠. 자, 여기 지도를 한번 보세요. 우리 몸은요, 혼자 일하는 게 아니라 여러 팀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맞습니다. 이 팀들을 기관 시스템이라고 부르죠.
네, 어떤 팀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어, 우선 뼈와 근육으로 우리 몸을 움직이게 하는 운동기관.
그리고 음식을 소화시켜서 영양분을 만드는 소화기관도 있고요.
아, 물론이죠. 숨을 쉬게 해주는 호흡기관.
영양분과 산소를 온몸에 배달하는 순환기관도 아주 중요하죠.
맞아요. 그리고 몸속 노폐물을 내보내는 배설기관. 아, 또 보고, 듣고, 느끼게 해주는 감각기관까지. 정말 팀이 많네요.
네, 이 팀들이 어떻게 힘을 합쳐서 일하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탐험의 첫 번째 도전 과제입니다. 우리 몸의 팀들을 위협하는 존재들, 바로 질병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죠.
아, 드디어 적들이 등장하는군요.
네, 어떤 질병들이 있는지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운동기관 팀을 볼까요? 너무 무리하게 운동하면 근육에 통증이 생기는 근육통이 올 수 있고요.
아휴.
심하면 뼈가 부러지는 골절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몸의 기둥과 같은 팀이니까 정말 조심해야겠죠.
그럼 소화기관 팀은요?
소화기관 팀은 위나 장에 염증이 생기는 위장병이나 어, 음식물 찌꺼기가 큰 창장에 오래 머물러서 배출되지 못하는 변비가 생길 수 있습니다.
흥큥. 훌쩍. 아, 이건 혹시 호흡기관 팀의 문제인가요?
아, 바로 아시네요.
네, 코에 염증이 생겨서 콧물, 재채기를 유발하는 비염이나 기관지에 염증이 생겨서 숨쉬기 힘들어지는 천식이 바로 그거죠.
맞습니다. 그리고 심장이 콩닥콩닥 순환기관 팀도 위험에 처할 수 있어요.
아, 순환기관이요?
네, 심장이 제 기능을 못하는 심장병, 그리고 혈관의 압력이 비정상적으로 높은 고혈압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남은 팀들은요?
배설기관 팀은 방광에 염증이 생겨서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는 방광염을 조심해야 하고요.
아, 감각기관 팀도 있잖아요. 우리 눈 같은 거요.
네, 특히 우리 눈은 나이가 들면서 뿌옇게 흐려지는 백내장이나 눈의 투명한 막에 염증이 생기는 각막염을 조심해야 한답니다.
와, 정말 다양한 질병들이 있네요. 적을 알았으니 이제 이길 방법을 찾아야겠죠?
그렇죠.
정보 무기를 만들어서 우리 비염부터 한번 같이 물리쳐봐요.
좋습니다.
자, 비염 수배전단을 함께 만들어 볼까요?
어, 재밌겠네요.
첫째, 어떤 질병인가? 비염은 어, 호흡기관 질병이고 코에 염증이 생기는 거다. 맞죠?
네, 맞습니다.
둘째, 어떤 증상이 있나?
음, 코가 간질간질 훌쩍훌쩍 콧물이 나고 애취하고 재채기가 나죠.
네, 바로 그 증상들이죠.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정보는 바로 예방법입니다.
아, 예방법이요?
네, 이 정보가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죠. 가장 중요한 예방법 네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네, 알려주세요.
첫째, 담배 연기처럼 나쁜 공기는 피하기.
네, 나쁜 공기 피하기.
둘째, 흐르는 물에 비누로 삼십 초 이상 손 씻기.
아, 손 씻기 정말 중요하죠.
셋째, 실내를 깨끗하게 청소하고 먼지 없애기. 그리고 마지막 넷째는 미세먼지가 심한 날엔 꼭 마스크를 쓰는 겁니다.
와, 이것만 잘 지켜도 비염이라는 악당을 충분히 막아낼 수 있겠네요.
그럼요, 충분합니다.
질병을 막는 방법을 알았으니 이번엔 우리 몸을 더 튼튼하게 만드는 건강의 삼 대 핵심 비법이라는 보물을 찾아볼 시간이에요.
아, 드디어 보물이 나오는군요.
네, 첫 번째 비법은 바로 역시 운동이군요.
규칙적인 운동! 네, 우리 몸의 모든 기관 팀들을 튼튼하게 만드는 최고의 방법이죠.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비법은 좋은 생활 습관이에요.
아, 생활 습관이요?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외출 후에 손 씻기, 음식 골고루 먹기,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기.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한 비법이랍니다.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비법은 사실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개념입니다.
모든 것을 아우른다고요?
네, 바로 예방이 최고의 방패라는 것이죠.
아, 예방이 최고의 방패다.
좋은 습관이야말로 질병을 막아주는 가장 강력한 힘이자 방패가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아프기 전에 미리 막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죠.
자, 이제 직접 우리 몸의 변화를 추적해보는 신나는 실험 시간입니다.
오, 드디어 실험이군요.
운동을 하면 우리 몸에서 어떤 놀라운 일이 벌어질까요? 체온과 맥박의 변화를 한번 추적해봅시다.
네, 실험 계획은 아주 간단해요. 사 단계로 진행됩니다.
사 단계요?
네, 첫 번째 준비 단계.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체온을 재고 일 분 동안 맥박수를 잽니다.
네, 평소 상태를 측정하는 거군요.
그렇죠. 두 번째 실행 단계는 일 분 동안 제자리 달리기를 신나게 합니다.
허허, 힘들겠는데요?
세 번째는 측정. 운동이 끝나자마자 다시 체온과 일 분 맥박수를 측정해요.
아, 변화를 바로 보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회복. 오 분 동안 편안하게 휴식을 취한 후 마지막으로 체온과 맥박수를 측정합니다.
와, 정말 기대되는데요?
자, 실험 결과가 그래프로 나왔군요. 이 그래프가 우리 몸의 변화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네네, 어때요?
평상시에는 체온 삼십육 점 칠 도, 맥박수 육십오 회였죠.
네.
그런데 운동 직후에는 체온이 삼십육 점 구 도로 약간 올랐고 맥박수는 와, 백사 회로 아주 많이 뛰었습니다.
와, 맥박이 엄청나게 뛰었네요. 체온은 아주 조금 올랐는데.
그렇죠. 그리고 오 분 휴식 후에는 체온이 삼십육 점 육 도로 거의 돌아왔고 맥박수도 육십구 회로 많이 안정되었네요.
아, 신기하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맥박수의 변화가 체온 변화에 비해 훨씬 뚜렷하게 나타났다는 겁니다.
맞아요.
이것이 바로 우리 몸의 비밀을 푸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체온과 맥박이 변했을까요? 그 이유가 너무 궁금해요.
바로 그게 핵심이죠.
우리가 운동을 하면 몸을 많이 움직이니까 평소보다 음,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해지잖아요.
맞습니다.
이 에너지를 만들려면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들었어요. 하나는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열이 많이 발생해서 체온이 상승하는 거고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에너지를 만드는 재료인 산소와 영양소가 더 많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아, 재료가 더 필요하다.
네, 그래서 우리 몸은 더 많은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기 위해 심장이 빨리 뛰어서 혈액을 보내고, 이게 바로 맥박 증가죠.
아,
그리고 폐가 더 빨리 움직여서 산소를 받아들이는 겁니다. 호흡이 증가하는 거죠. 모든 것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탐험의 가장 위대한 발견.
<laughs> 어떤 거죠?
우리가 달릴 때 근육으로 움직이는 운동기관 팀만 일하는 게 아니었어요.
아,
더 많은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기 위해서 호흡기관, 순환기관, 소화기관 같은 우리 몸속 여러 기관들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힘을 합쳐 협력하는 거였어요.
맞습니다. 우리 몸의 모든 기관은 각자 자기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의 목표를 위해 함께 일하는 하나의 완벽한 팀입니다. 이것이 오늘 탐험의 가장 중요한 발견이죠.
자, 드디어 미션 완료. 우리가 정복한 핵심 지식을 정리해볼까요?
네, 좋죠.
첫째, 우리 몸은 여러 기관이 서로 협력하며 일하는 하나의 팀이다.
그렇죠.
둘째, 규칙적인 운동과 좋은 생활 습관으로 대부분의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셋째, 운동을 하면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심장박동과 호흡이 빨라지고 체온이 오른다.
완벽한 정리네요.
이 세 가지 머리에 쏙쏙 들어왔죠? 탐험을 무사히 마친 여러분 정말 대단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실력을 확인해볼 최종 도전 과제가 남았어요.
아, 퀴즈 타임이군요.
네, 문제 일 번입니다. 운동할 때 우리 몸에 나타나는 변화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땀이 난다. 이 번 숨이 차다. 삼 번 맥박이 느려진다. 사 번 체온이 올라간다.
어, 이건 너무 쉬운데요.
그렇죠. 정답은 바로 삼 번 맥박이 느려진다. 운동하면 맥박은 당연히 더 빨라지죠.
맞습니다. 그럼 문제 이 번은 제가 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근육을 움직여 에너지를 내기 위해 가장 필요한 두 가지는 무엇일까요?
아, 이거 아까 나왔는데 바로 산소와 영양소 맞죠?
정답입니다. 오늘 탐험에서 계속 강조했던 핵심 재료들이죠.
와, 오늘 탐험 정말 즐거웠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를 남기고 싶어요.
오, 어떤 질문이죠?
오늘은 우리가 달릴 때 우리 몸의 팀들이 어떻게 협력하는지 알아봤잖아요.
네, 그랬죠?
그렇다면 여러분이 조용히 앉아서 책을 읽을 때 혹은 쿨쿨 잠을 잘 때는 어떤 팀들이 가장 열심히 일하고 있을까요?
아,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우리 몸속 팀들의 협력은 우리가 모르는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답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